십 강의 육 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Satire's favorite target, 그 풍자하는 사람들, 풍자가들, 맞죠? 아, 그냥 풍자죠. 그 풍자가 favorite target, 가장 좋아하는 대상은 are those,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이요? 여기서 those는 사람들이라고 해석하셔야 되고 those가 사람들일 경우 이렇게 who가 자주 나옵니다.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who부터 그 다음 줄에 여기 than others까지 가로로 묶여요. 그리고 그게 앞에 있는 those를 받아주는 주격관계대명사 who를 사용했고요. Who imagine, 상상하는 사람들이래요. 뭐라고 상상해요? that 주어 동사. They are wiser. 그들이 더 현명하다거나 or better than others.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바로 상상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풍자의 가장 좋아하는 대상입니다. In some periods, 얼마의 시기에 that 그것은 means 의미했습니다. 뭘 의미했습니까? 목적어 들어가죠. That 아 means 자, 뭘 의미했냐면 했냐면 self-righteous clergy, 그 독선적인 self-righteous 독선적인 clergy, 성직자들을 의미했었습니다. 자, 근데 그 성직자들이 누군지 뒤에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 설명이 나와 있죠. Who show off, 과시하는 their supposed 이른바 superiority 우월하다 to the laity 평신도들에게 자신이 평신도들마다 보다 더 우월하다 더 우월하다라는 것을 과시하는 바로 그 독선적인 성직자를 의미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직자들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내가 신으로부터 계시를 받았다. 난 신에 의해서 선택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이 평신도들보다 더 우월함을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과시하는 사람들이 역사에 보면 있었죠. 그래서 그것은 즉 앞에서 얘기하는 이 거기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예전에 독선적인 성직자들을 의미했습니다. Since 뭐뭐 이래로 the age of reason 이성의 시대 이래로 the intelligent 어 intelligentsia? 뭐 아무튼 이게 그 지식 계급은 plays the same role 동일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그 독선적인 성직자들이 다른 평신도들을 깔보면서 자기가 우월하다라고 드러냈던 바로 그러한 것과 같은 행동을 바로 누가 했다? 바로 이 지식 계급이 했었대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보시면 intellectuals 지식인들은 are drawn to 뭐뭇에 이끌렸습니다. Theories 이론에 이끌렸습니다. 어떤 이론이요? that부터 여기 있는 affairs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theories를 받아주는 주격관계대명사 that이 수식이 들어갔죠. That offer the key to human affairs 인간사의 해답을 제공해주는 그러한 이론의 지식인들은 이끌렸습니다.
And 그리고 they almost always, 그들은 거의 항상 imagine, 생각했습니다. 뭐라고 생각했어요? that부터 여기 있는 wisdom까지 예, 목적어 들어가겠죠. 자, 뭐라고 생각했느냐? Theoretical knowledge, 이론적 지식이 is far superior, 더 훨씬 더 우월하다. to practical wisdom, 실제적인 지혜보다 훨씬 더 우월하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far가 나와 있는데 far는 비교급 강조부사, superior to 뭐뭐보다 더 우월한이죠. 음. 그래서 이렇게 라틴어에서 발생을 한 애들은 오알로 끝나는 이런 라틴어에서 발생을 한 비교급들은 than이 아니라 to를 사용을 하고요. 비교급 강조부사 much, even, still, a lot, far 다섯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far가 되고 절대 여기다가 very 같은 거 집어넣으시면 안 됩니다. very는 원급 강조라서 비교급을 강조할 수가 없다. 자, 무슨 내용이냐? 자, 그러한 사람들은 항상 이론적 지식이 실제적인 지혜보다 훨씬 더 우월하다고 생각을 했대요. 그러니까 수학을 연구하는 수학자들, 수학자들은 수학자들은 만약에 쉽게 예를 들어서 식당에서 음식을 조리하시는, 만약에 그냥 일반 식당에서 뭐 김치찌개를 전문으로 요리하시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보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훨씬 더 우월하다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from the 어, satirist perspective, 풍자가의 관점에서 보자면, 여기서 from은 뭐뭐에서 보자면, the reason, 그 이유는 is obvious, 명백합니다. If 만약에 theory, 그 이론이 rules the world, 세계를 지배한다면 then theorist, 이론가들이 should rule the world, 세계를 지배해야만 한다는 것이었어요. 그쵸? 이론이 세계를 지배하니까 당연히 그 이론가, 이론을 다루고 있는 우리 이론가들이 세상을 지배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 이론가들 입장에서는. 자, 육 번. As Tolstoy puts it, 톨스토이가 표현한 대로, 여기서 puts it은 말하다, 표현하다. 표현한 대로 It is natural and agreeable. 자, 자연스럽고 동의할 만한 것이었어요. For learned people, 학식 있는 사람들, 학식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자연스럽고 동의할 만한 것이었습니다. To think, 생각하는 게 뭐라고 생각해요? that부터 그 다음 줄에 all humanity까지 어, think의 목적어로 that 주어 동사 들어가죠. Their class, 그들의 계급이 is the basis of the movement of all humanity, 모든 인간 활동의 기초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 학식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자연스럽고 동의할 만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바로 우리 학식 있는 사람들, 배운 사람들, 이론가들, 그들에 의해서 돌아가고 진행이 되어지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되게 당연한 것이었대요.
And 아 그리고 여기서 for learned people 할 때 이 for learned people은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쓴 거고요. 자, and 그리고 if 만약에 we have histories, 우리가 역사를 가지고 있다면. 어떤 역사요? that부터 여기 어, that부터 여기 그 다음 주 끝에 있는 shoemakers까지 가로로 묶이죠. 그게 앞에 있는 history 받아주는 주격관계대명사 들어갑니다. Trace the cause of event to, trace to 뭐뭇을 추적하여 밝혀내다. 그 사건의 원인을 추적하여 밝혀낼 수 있는 추적하 아, 그 사건의 원인을 추적해요. To man of idea, 그 관점이죠. 그 사람들, 그 학식이 있는 사람들의 개념을 개념으로 추적하여 밝혀낼 수 있는 그러한 역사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 not to the activity of merchant or shoemaker, 상인들이나 제화업자의 그러한 활동들에 대해서는 그쪽으로 추적을 할 필요는 없다. 추적을 할 수 있는 건 없다. 라고 만약에 우리가 그 이론을 가지고 있다면 that is only, 그것은 오로지 뭐 때문이다? Because merchant and shoemakers, 상인들과 shoemaker, 그 제화업자죠. 신발을 만드는 사람들은 do not write history, 역사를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기준과 기초는 바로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뭔가 학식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이 자신들이 계급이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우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세상에서 모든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 사람들은 그 원인을 어디서 찾아볼 거야? 자신들이 다루고 있는 그러한 지식 체계 안에서만 답을 찾으려고 할 거예요. 그리고 상인들이나 제화업자의 활동에서는 그 답을 찾으려고 하지 않을 거야. 왜? 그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지금 상인들이나 제화업자는 자신들보다 계급이 낮은 사람들이야. 열등한 사람들이란 말이야. 그 사람들에게 무슨 역사가 있겠어? 뭘 원인을 찾아보겠어? 그 사람들은 그냥 하루하루 그냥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인데 라고 이 사람들이 생각을 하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서는 뭔가 그 안에서 뭔가 원인을 찾아내거나 사건의 이유를 찾아내려고 하질 않겠죠. 그 다음에 칠 번 The worldly success of merely, 그저 뭐, 어, 성공, 세속적인 성공, 누구의 성공이요? Scholarly people, 그 학자들, 학식이 있는 사람들의 성공은 therefore 그러므로 seems to them, 그들에게는, 즉 학자들에게는 seems an injustice, 부당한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서 them은요, 그 학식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건데 학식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학식 있는 사람들의 성공이 부당한 것처럼 보인다? 아니죠. 이거는 실용적인, 실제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 바로 상인들과 제화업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므로 그 실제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세속적 성공은 부당한 것처럼 보였는데 뭐 할, 뭐 해야 할 부당함으로 보여요? To be remedied. 바로 잡아야 할 부당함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가 뒤에 나와요. The wealth of those, 그러한 사람들의 부, 즉 위에서 얘기했던 상인들과 제업자들, who do, 일을 하거나 또는 produce things, 물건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사람들의 부는 seems like, 뭐뭐처럼 보입니다. Some sort of trick, 속임수, 어떤 종류의 속임수처럼 보인대. If not theft, 그들이 만약에 도둑질, 그것들이 도둑질은 아니더라도, 그들이 도둑질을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사람들이 돈 많이 벌면은 그거는 이제 그 학식이 있는 사람들, 지식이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땐 어떤 종류의 속임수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왜? 자기네들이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우리보다 못 배우고 우리보다 지식도 없고 우리보다 더 열등한 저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고 있다? 그건 말이 안 돼. 왜 저 사람들보다 우리가 우등한데 우리가 돈을 더 많이 벌어야지. 그래서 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러한 상인들이나 제업자들이 돈을 버는 건 일종의 뭔가 속임수를 쓰고 있다라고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전체 그 밑바탕에 깔려 있는 건 그 지식인들의 선민의식이에요. 내가 쟤네들보다 더 잘났어. 그리고 풍자는 그러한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비꼰다는 거예요. 어이구, 니네가 그래봤자 똑같은 사람이지 뭐 배워, 니네가 뭐 배워봤자 뭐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이라고. 그거를 이제 풍자가 비꼬는 거죠. 그래서 지식인들, 과거에는 성직자들이 이렇게 평신도들보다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죠. 나는 니네들보다 더 잘난 사람이야. 난 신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야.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걸 이제 이성의 시대에서는 이제 지식계급이 그걸 이어받아서 그런 짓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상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은 배운 것도 없고 그들한테 역사도 없어. 그러니까 니네는 우리보다 열등해 라고 생각해. 근데 그러한 사람들이 나보다 못한 사람들이 돈을 더 많이 버니까 그거는 어떠한 속임수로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지식인들, 많이 배운 학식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그런 얘기였었습니다. 음, 이게 제가 원문을 찾아보니까 그 원문을 찾아보니까 이게 어떠한 경제학 이천이십일 년에 나온 경제학 도서의 한 그 글귀더라고요. 음, 경제학자가 쓴 어떠한 글귀인 것 같더라고요. 거기 구글에서 찾아보니까. 근데 역시나 앞뒤 내용을 딱 자르고 이것만 보니까 역시 뭔 말인지 이해하기는 쉽지가 않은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예, scholarly가 아니라 practical로 들어가야 돼요.